최고의 가성비 위스키 갓스키를 찾아라. 오늘의 dailydrink 미스터보스턴 버번입니다. 짠! 미스터보스턴 버번은 홈플러스에서 만 육천구백 원에 구입한 제품인데요. 과연 미스터보스턴 버번은 어떤 맛과 향을 선사해줄지 뚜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! 처음엔 제 코가 잘못된 줄 알았는데 놀랍게도 아무런 향이 존재하지 않는 거였어요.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Cheers! 미스터보스턴 버번에 대한 제 개인적인 느낌은 버번통을 스쳐 지나가며 숙성했다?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. 마치 트러플 과자라고 해서 샀는데 성분표를 보면 트러플이 영 점 영영영영영영칠 퍼센트 첨가되어 있는 느낌이랄까요? 미스터보스턴 버번 역시 버번이긴 한데 너무 애매한? 하지만 또 끝에 올라오는 스파이시함은 또 버번인. 하... 이렇게밖에 설명을 못하는 제가 너무 싫지만 이게 사실입니다. 이렇게 머리가 복잡할 땐 하이볼 만드는 게 딱이죠. 첫 번째로 토닉워터, 얼음 넣고 위스키 하나, 토닉워터 둘, 흔들어주세요. Cheers! 어우, 오늘도 어김없이 토닉워터의 시트러스 향이 이 미스터보스턴 버번과 안 좋은 궁합을 내는 것 같아요. 두 번째, 진저에일, 얼음 넣고 위스키 하나, 진저에일 둘, 위스키 흔들어라, 위스키 흔들어. Cheers! 음, 역시 진저에일은 실패가 없는 것 같아요. 웬만큼 취향에 안 맞는 위스키와 만나도 맛있어요. 오늘은 미스터보스턴 버번과 함께 총 한 잔의 스트레이트와 두 잔의 하이볼을 마셔봤는데요. 오늘의 결론! 미스터보스턴 버번은 진저에일로 만든 하이볼로 만들어 드시는 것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미스터보스턴 버번에 대해 기대를 한 것이 조금 더 큰 실망으로 다가오지 않았나 싶은데요. 이 제품은 제 기준에서 버번이라고 할 수 없다라고 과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버번의 캐릭터를 잘 못 살리지 않았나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진저에일로 만든 하이볼을 통해 달콤한 하이볼을 느낀 뒤 따라오는 버번의 향을 즐기는 것은 나쁘지 않았으니 한 번쯤은 즐겨보시길 바랄게요. 그렇다면 새로운 갓스키로 선정된 화이트 앤 맥케이 대 미스터보스턴 버번, 과연 가성비 대결의 승자는 누구일까요? 오늘의 갓스키는 화이트 앤 맥케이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 얇고 소중한 지갑을 지켜줄 최고의 가습기를 찾는 그날까지 저와 함께해요. 실시간 정보는 데일리드링크 앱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앱 다운로드는 사랑입니다. 여러분 안녕!